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요일 아침이고요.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왜냐면 유월, 아, 유월이래. <laughs> 여섯 시 오십 분에 자동으로 눈이 딱 떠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어, 일어나서 씻고, 그 다음에 바로 운동복 입고 나온 거예요. 아, 전 저희 동네에 이런 데가 있는 줄 진짜 몰랐어요. 와. 아, 어제까지만 해도 진짜 어제가 되게 코로나로 집에만 있으니까 현타가 많이 오고 이 사람이 너무 우울한 거예요. 물론 지금 대학교 수업 들을 때만 좀 즐겁고, 왜냐면 수업은 오랜만에 일 년 만에 복학해서 듣는 거라 수업은 되게 재밌어가지고, 어, 수업을 인강으로 들을 때는 되게 재밌는데 그거 빼고는 참 사람이 좀 무기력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어제 되게 현타가 심하게 왔다가 또 어젯밤에는 잠깐 친구 만나고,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어제 솔직히 맥주 한잔 해서 못 일어날 줄 알았는데 자동으로 눈이 탁 떠지더니 아, 운동을 하러 온 내 자신 칭찬합니다. 아, 못생겼어. <laughs> 이래가지고 유튜브 올린다고 또 찍고 앉아있어. 그렇다면 이제 집까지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데 집 근처 가서 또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. 안녕! 오늘의 아점 신선한 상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칠 일차 아침이고요. 사실 아침, 아침 맞죠? 한 지금 아홉 시 반이거든요. 오늘 일곱 시에 못 일어났어요. 십칠 일차 어, 일요일 아침이고 오늘 일곱 시에는 못 일어났지만 어, 그래도 오늘은 자전거 타보려고요. 그리고 어제 저녁 운동을 안 했거든요. <laughs> 괜찮아요. 포기하지 않았으니까 아직. 그리고 약간 소품 컨셉으로 김밥 싸서 갈 거예요. 김밥. 김밥 한 줄. 김밥 한 줄 샀어요. 김밥에 반하다.
오늘 오전 운동 잘 마쳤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아침에 못 나갈 줄 알았는데 자전거를 타서 다행이에요. 저녁밥. 구월 십삼일 십칠 일차 저녁 운동. 오늘은 조깅을 열심히 했답니다. 아침 운동 끝. 안녕하세요. 구월 십오일 화요일 날 아침이고요. 지금 오늘은 여섯 시 한 오십오 분에 눈이 번쩍 떠져서 다행히 제 시간에 산책을 하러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아침이 되니까 요즘 갑자기 날씨가 확 추워졌더라고요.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침에 나와도 엄청 더웠는데 이제는 어, 좀 쌀쌀해요. <laughs> 오늘도 운동 열심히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구마 두 개랑 우유. 점심은 너구리. 저녁밥. 안녕하세요. 아, 지금은 구십 층 했습니다. 계단으로 구십 층 올라간 건 처음인데 왓챠를 요즘 보고 있어가지고 왓챠의 킬링 이브 드라마 한 편 보면서 빨리 걸으니까 구십 층 나름 괜찮게 올라가더라고요. 저는 제가 육십 층까지가 끝인 줄 알았는데 체력의 끝? 육십, 구십 층까지 제가 되는 줄 몰랐어요. <laughs> 그럼 오늘은 땀 좀 많이 흘렸거든요. 그리고 확실히 계단 타기가 시간이 정말 적게 걸려요. 그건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전 그러면은 이제 하루 활동을 시작하러 가보겠습니다. 짜잔, 오늘의 아침. 어제 삼겹살을 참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밥은 진짜 보이는 거 이 양이 다예요. 진짜 한 숟가락? 그리고 그 대신 카레에다가 계란 후라이 하나랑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그리고 양송이 버섯 한 개 이렇게 썰어서 볶았어요. 강의 들으면서 먹으려고요. 언택트 시대에는 역시 강의, <laughs> 강의 들으면서 밥 먹기. 잘 먹겠습니다. 저녁 간식.
시니어 모델도 많이 봤어. 근데 한 번도 할아버지 연결해서 생각해 본 적 없어.
저녁 간식. 이거는 우유 크림 케이크랑 이거는 초코 비터 케이크.
점심은 국수, 저녁밥, 고구마, 계란, 양상추, 적 양배추 샐러드에다가 시금치 무침이랑 위에는 동생이 먹다 남은 불고기.